여자 일반부 사백 미터 결승 경기가 잠시 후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 사백 미터는 그 최고의 스피드로 계속 달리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전반에 무리하면은 후반에 지장을 주고 또 전반에 힘을 너무 아껴서 처지면은 후반에 많이 하기가 아주 아쉬워서 페이스 안배가 매우 중요한 그런 경기입니다. 사백 미터의 그 경기의 묘미는 마지막 백 미터를 남기고 재미가 있습니다. 삼백 미터를 지나면은 어, 거의가 산소 결핍에 시달려야 하고 또 근육의 피로도 절정에 이릅니다. 그래서 마지막 백 미터를 달리는 강한 정신력이 그런 필요한 종목입니다. 자, 여자 일반부 사백 미터 결승 경기는 김포시청의 김원혁 감독 슬하의 삼 인방 신다혜, 오세라, 이지영 선수의 노력으로 최근에 기록이 많이 향상된 종목입니다. 지난해 전국체전 디펜딩 챔피언 경기 김포시청의 신다운 선수, 신다혜 선수가 이 연속 금메달에 도전하는 경기입니다. 자, 여자 일반부 사백 미터 결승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빵빠레 안 올려주시나? 자, 선수와 레인을 소개하겠습니다.
일 레인 김경화, 인천광역시. 이 레인 우유진, 강원도. 삼 레인 김지은, 전라북도. 사 레인 한정미, 광주광역시. 오 레인 신다혜, 경기도. 육 레인 김민지, 충청북도. 칠 레인 안경린, 강원도. 팔 레인 이아영, 전라남도.
여자 일반부 사백 미터 결승 경기 플라잉 스타트가 나왔습니다. 좀처럼 백 미터나 이백 미터에서는 우리가 플라잉 스타트가 많이 나오는데 이 사백 미터에서 지금 스타트에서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천삼 년부터 첫 번째 파울을 하게 되면 바로 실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두 번째 파울하는 사람이 실격 처리됐는데 지금은 바로 첫 번째부터 파울하면 실격을 하게 됩니다. 네, 아쉽습니다. 전국체전에 준비도 많이 했는데 플라잉 스타트로 경기에 임하지 못해서 아쉬움이 큽니다. 여자 일반부 사백 미터 결승 경기, 현재 오 레인 경기도 신다혜 선수가 조금 앞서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디펜딩 챔피언 경기도 신다혜. 자, 사 코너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관중 여러분들은 본부서 호흡 소리 들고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선두는 경기도 김포시청 소속 신다혜, 그리고 육 레인 김민지, 진천군청의 김민지, 금메달은 진천군청 충청북도 김민지. 자, 정확한 기록은 잠시 후에 전광판에 나오겠는데 육안으로 보기에는 충청북도 김민지 선수가 역전에 성공하지 않았나. 예, 금메달은 충청북도 김민지, 그리고 은메달은 경기도 신다혜, 동메달은 광주광역시 한정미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이상 여자 일반부 사백 미터.
신다혜 경기도 기록 오십육 초 공팔. 금메달 김민지 충청북도 기록 오십육 초 공이. 이상 여자 일반 사백 미터 경기에 시상이었습니다. 시상은 충청북도 체육회 이종찬 상임 부회장님께서 하셨습니다.